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신화의 세계에 대해서 어, 한번 교재 일 강에 나오는 세계의 시작, 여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이 신화의 세계 제일 장이 바로 세계의 시작이에요. 세계가 어떻게 이제 형성이 되었느냐. 자, 이런 이야기인데, 이 신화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신들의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들의 이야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신화도 있고, 우리가 흔히 신화, 그다음에 또 있습니까? 전설, 민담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영어로는 신화는 뭡니까? myth라고 하죠. Myth. Myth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신화는 어떤 세계에 대한 이야기죠. 세계에 대한 이야기. 근데 이게 증거물이 명확하지가 않죠. 뭐 세상의 증거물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있긴 있는데, 자, 이 전설은 레전드라고 하죠. Legend. Legend. Legend인데 이건 이제 이야기에다가 그 어떤 살과 뼈를 붙이는 거죠. 거기다가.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증거물이 이건 있죠. 어떤 실질적인 증거물이. 자, 민담은 뭡니까? Folktale이죠. Folktale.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흥미를 위해서 이제 꾸며낸 이야기, 뭐 이런 정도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이제 카오스와 가이아와 에로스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죠. 제일 장 보면 카오스, 가이아, 에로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카오스와 가이아와 에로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보시면, 이 카오스는 원래 혼란이라는 뜻이지만 이게 틈이라는 뜻에서 나온 거죠. 틈. 원래 이제 원래 뜻은 이게 카오스가 혼란이지만 그 틈에서 이제 어떤 어려움이라든가 이런 게 생겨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오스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두움에서 혼란 이런 의미로도 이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카오스에서 넘어가는 게 뭡니까? 바로 이제 가이아와 에로스죠. 이건 이제 육 페이지에 보면 나오는데, 어, 그래서 이제 카오스, 가이아는 이제 어떤 원초적인 진료다, 재료라는 뜻이죠. 에로스라는 것은 결합의 원리다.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의미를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칠 페이지로 넘어가면, 칠 페이지로 어, 넘어가시면 이제 카오스의 자손들이 나오죠. 카오스의 자손들. 이제 이 카오스의 자손들이 보면, 어, 카오스가 이렇게 있으면, 어, 닉스가 있고 에레보스가 있죠. 여기 보면 에레보스가 있고, 이제 그, 어, 사이에서 또 아이테로와 헤, 헤메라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닉스나 에레보스는 다 이제 이 닉스는 밤이고요. 에레보스 어둠이죠. 그러니까 둘 다 좀 어두, 어두운 그런 이미지를 상당히 이제 강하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이 이제 결합을 해서 이제 아이를 낳는 게 이제 아이테르와 헤메라인데, 이 아이테르라는 건 창공이라는 뜻이에요. 창공. 하늘이죠. 어, 푸른 하늘. 그 다음에 이 헤메라라는 건 낮이죠. 이건 밝음이죠. 밝음. 밝음을 이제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이 지나서 밝음이 나왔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 것들 좀 여러분 잘 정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구 페이지에 보면 가이아의 자식들이라고 나오죠. 구 페이지. 가이아의 자식들. 이 가이아는 원래 이제 이 구 페이지입니다. 가이아라는 것은 이제 땅이란 뜻이에요. 땅. 땅이죠. 땅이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면 이 그 가이아의 자식들이 쭉 나오죠. 하늘도 있고 우라노스, 산 우레아, 그다음에 바다 폰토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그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가이아는 우라노스와 짝을 지어서 다른 존재들 계속 나가고 나, 나아가고, 우라노스는 가이아가 혼자서 어, 낳는 존재이므로 가이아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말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어, 이제 관계를 좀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이 가이아가 있고 가이아에게서 어, 이 하늘이라는 우라노스, 산 우레아, 바다 폰토스, 이런 것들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 페이지에 이제 가보면 그 가이아는 우라노스라고 이제 나왔죠. 그래서 이제 가이아와 우란, 가이아가 낳은, 낳은 게 이제 열두 명의 티탄이 있고요. 그다음에 세 명의 키클롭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다시 세 명의 헤카톤 케이르가 있죠. 자, 십 페이지로 넘어갔어요. 이 헤카톤 그 라고 케이레스가 있는데, 이 헤카톤이라는 말 자체가 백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hundred죠. Hundred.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케레이드, 이게 이제 손이죠, 손. 그러니까 어, 백 개의 손이라는 뜻입니다. 이 헤카톤 케레이드라고 한다면 백 개의 손이라는 뜻이고, 여기 지금 또 이 키클롭스는 어, 예, 그렇죠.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그 세 명의 키클롭스에서 나오는 이제 이 키클롭스는 외눈박이 괴물이죠. 그리고 대장장이고.
자, 그런 것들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열두 명의 티탄들이 또 이제, 어, 개별화된 존재들인 여러 그 신화적 인물을 낳고, 그 다음에 또 개별화되지 않은 또 인물들도 낳습니다. 이건 뭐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늘과 땅의 분리가 십일 쪽에 보시면 하늘과 땅의 분리가 나와요. 십일 쪽 페이지 사에 하늘과 땅의 분리죠. 거기를 좀 보면, 그래서 이제 그, 어, 하늘과 땅이 이제 점, 처음에는 이제 그 하나였다가 이제 다시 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우라노스는 태어난 자식들을 거기 십일 쪽에 나오죠. 가이아의 깊은 곳에 감추고 햇빛으로 나오지 못하게 했다고 한다. 결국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지 못하겠다, 못하게 했다는 말인데 그 이유는 자식들이 무서운 존재여서 그랬다고만 나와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자식들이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어, 나오지 못하니까 어머니는 괴로워했고, 헤시오도스는 이제 별다른 설명을 하지 않고 있지만 자신의 뱃속에 자식들이 있으니까 본인이 힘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녀는, 어, 아다마스, 제, 제압되지 않는 것이라는 뜻인데 강철, 그래서 만들어진 낫을, 어, 이 자식 중 하나에게 맡겨서 이 우라노스의 그 성기를 자르게 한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제 모두 상당히 두려워할 때 이 크로노스가 이제 그, 그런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크로노스가 숨어 있다가 우라노스의 이제 성기를 잘라버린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것은 이제 그, 그 성기 절단 이런 것들 나오는 것은 이전에 자식들이 가이아의 뱃속에서 나오지 못했던 것이 우라노스와 가이아의 어떤 성적 결합인 상태로 붙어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성기 절단이라는 게 일종의 분리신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나뉘어진다는 거. 여기 십이 쪽에 그 두 번, 세 번째 단락에 둘째 줄 나오죠. Separation myth라고. 분리된 신화. 그래서 이 대표적인 게 이제 제크와 콩나무라는 거예요. 제크와 콩나무. 콩나무를 타고 이제 막 이렇게 그 하늘이 있는 곳으로 막 올라가는, 콩나무가 엄청나게 길어져서 그런 이야기죠. 그런 것들도 이제 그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아프로디테의 탄생이 십이 쪽에 나오는데, 아프로디테, 어, 거기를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라노스는 이제 여러 그, 그 신들을 낳죠. 우라노스는 그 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십삼 페이지.
우라노스가 이제 여러 신을 낳는데 이제 그 중에서 뭐, 뭐 기가스 이런 경우는 이제 거인이고, 그다음에 이제 멜리아 같은 경우는 나무의 신이고, 여기서 이제 유명한 신이 뭡니까? 아프로디테죠. 이 아프로디테는 이제 우라노스의 성기가 바다에 떨어졌을 때 거품에서, 거품에서 이제 생겼다라고 하는 게 아프로디테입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프로디테라고 할 때 이제 영어적으로 아프로스, 이 말 자체가 거품이라는 뜻이 있어요. 거품. 거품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있고요. 어, 십오 페이지를 보세요. 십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에 거기 그 두 번째 단락이 첫째 줄 나오죠. 우라노스의 성기에서 태어난 마지막 존재가 아프로디테다. 그래서 그 성기가 바다에 떨어져 거품이 일고 거기에서 아름다운 처녀가 생겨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프로디테가 되었다. 어, 그리고 이제 보티첼리 작의 비너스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이제 이탈리아에 그 가보면, 어, 미술관 이런 데 보면 유명한 그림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우피치 미술관, 우피치 박물관 이런 데 가보면 이런 게 실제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뭐 그런 내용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티탄의 자손들이 또 이제 등장을 해요. 티탄의 자손들이 이제 뭐 여러 존재들이 등장을 하는, 어, 것들이 나오니까 그건 한번 여러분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십구 페이지를 보세요. 십구 페이지. 어, 십구 페이지에 그 마-, 밑에서 두 번째 단락에 보면 다른 티탄인 휘페리온에게서는 빛나는 하늘의 존재들이 나타난다. 그래서 해, 헬리오스, 달, 셀레네, 새벽, 에오스들이다. 이렇게 나왔죠. 새벽이 지나면 이제 밝아지니까요. 그리고 나중에 태양신 아폴론, 달의 신은 아, 아르테미스와 동일시되었지만 희랍의 계보에서 이들은 각기 다른 신으로 존재했다고 나오죠. 그래서 그 희랍의 계보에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존재가 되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희랍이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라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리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희랍이라는 것은 이제 보통 헬라스라는 말 있죠. 헬라스. 이 헬라스를 한자로 바꾼 것이 희랍이에요. 희랍.
희랍이죠. 그래서 희랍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더 이제 정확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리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폰토스에 대한 이야기가 이십삼 페이지부터 나와요. 이십삼 페이지에 보면 이 폰토스 해가지고 나오죠. 그 밑에 보면 어, 네레우스, 그 다음에 타우마스, 그 다음에 포르키스, 케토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폰토스의 또 이제 그런 자식들의 계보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잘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 네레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바다의 노인 뭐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십삼 페이지인데 폰토스, 폰토스의 이제 자식들이 이제 이렇게 있는 거죠. 그, 그래서 이제 이 네레우스 바다 노인, 그다음에 타우마스는 놀라움, 그 다음에 이제 포르키스는 케토와 같죠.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타루마스, 타우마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그 이리스와 하르피아들 그리고 폭풍 정령들을 낳은 것으로 되어 있다라고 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리스의 어떤 그 희랍의 신화들을 보면 상당히 족보들이 복잡합니다. 우리나라의 뭐 단군 신화 이런 것은 뭐 아주 쉬운 거고요. 이름 자체가 외우기가 쉽지가 않죠. 자, 거기 이십사 쪽에 보면 포르키스하고 이제 그 자식들 나오죠. 거기에 보면 포르키스 자식들이 이제 어, 그라이아이, 그다음에 고르고들. 이 고르고들이 이제 메두사죠. 이 메두사는 쳐다보면 돌로 변한다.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제 에키드나. 이 에키드나 같은 경우는 이제 상반신은 미소녀고 하반신이 뱀이에요. 일종의 반인 반수라고 하죠. 반은 사람이고 반, 반은 동물이다. 이런 그 구조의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들의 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일 장에서 이제 지금 네 개의 장에서 네 개의 장 중에서 이제 두 개의 장을 어, 선택을 해서 정리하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일 장이나 이 장은 어, 계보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특히, 특히 이제 일 장은 계보가 많이 나와서요. 여러분 이걸 좀 정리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 장보다는 이 장이나 삼 장 그리고 사 장에서 좀 특히 이런 그 계보를 정리하시는 것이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교재를 잘 보시면서 꼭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